김용빈, 결정만 해주세요. KBS, 와이티엔, SBS 삼 대 방송사가 세 시간 대기. 트롯 제국 새 역사 열렸다. 김용빈이 움직이면 방송국이 움직인다. 이천이십오 년 여름, 대한민국 방송가에 전례 없는 장면이 연출됐다. KBS, 와이티엔, 그리고 SBS, 이른바 삼 대 지상파 방송국이 한 사람을 설득하기 위해 세 시간 넘게 대기했다는 소식이 오늘 오전 연예계와 대중문화계를 뒤흔들고 있다. 그 주인공은 다름 아닌 트롯의 기적 김용빈. 방송국 세 곳, 김용빈 아니면 손해가 막심하다. 충격의 협상 현장. 칠월 십사일 오전 서울 여의도 한 호텔 브이아이피 라운지. 그곳에 동시에 나타난 세 방송국의 고위 간부들. 이들은 한 목소리로 이렇게 말했다. 김용빈 씨, 이번 예능 라인업은 당신을 중심으로 기획됐습니다. 만약 거절하신다면 솔직히 방송국 입장에서는 재정적 전략적 손실이 상당합니다. 한 방송 관계자는 이례적인 분위기를 전하며 이 정도 대우는 과거 케이비에스가 임영웅 씨를 처음 영입할 때 이후 처음 보는 수준이었다. 그런데도 김용빈 씨는 끝까지 조용히 듣기만 하다가 한마디를 던졌습니다. 제가 책임질 수 있다면 하겠습니다. 순간 라운지는 숨막히는 정적과 박수로 뒤덮였다고 한다. 김용빈이 예능을 한다고요? 업계 선배들도 충격과 감탄. 더 놀라운 건 김용빈이 단순히 가수로서가 아니라 메인 예능 출연자로 계약을 체결했다는 점이다. 과거 무대 위에서의 진중함과 차분한 이미지를 보여온 그가 예능에서는 의외의 허당미, 날카로운 순발력, 그리고 무엇보다도 진심이 묻어나는 따뜻한 유머 감각을 갖추고 있다는 것이 최근 콜센터 비하인드 영상, 팬사인회 직캠 등을 통해 드러나면서 방송국 피디들의 경쟁이 불붙기 시작했다는 분석이다. 특히 에스비에스의 한 고위 관계자는 트롯계의 유재석이란 말이 과장이 아닐지도 모른다. 김용빈은 대중성과 진정성을 모두 갖춘 드문 인재다. 라고 극찬을 아끼지 않았다. 트롯은 더 이상 과거의 장르가 아니다. 김용빈. 제국의 문을 열다. 이천이십오 년 김용빈은 단순한 신예 트롯 가수를 넘어서 트롯 장르 그 자체를 이끄는 얼굴로 자리 잡고 있다. 콘서트 매진 신화, 실시간 검색어 일 위 열두 시간 연속, 광고업계 러브콜 폭주, 아이돌 팬덤 못지않은 글로벌 팬층 확보. 게다가 KBS 문화부의 총괄국장 황상무는 오늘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했다. 나는 지금껏 수많은 트롯 가수들을 봐왔지만 김용빈처럼 무대에서 사람을 울리고 내려와서는 묵묵히 스태프를 챙기는 인물은 처음이다. 그는 대한민국 트롯 제국의 상징이 될 것이다. 김용빈이 남긴 짧은 말, 긴 여운. 협상이 끝나고 기자들이 몰려들자 김용빈은 조용히 마이크 앞에 섰다. 과분한 관심 감사드립니다. 저는 아직 배워야 할 게 많지만 제가 맡은 자리에서 진심을 다할게요. 트롯이 다시 빛날 수 있다면 저는 기꺼이 그 길의 일부가 되고 싶습니다. 이 한마디에 기자석에서조차 박수갈채가 터졌다는 후문이다. 김용빈, 방송국을 움직인 남자, 트롯의 새로운 시작. 이천이십오 년 칠월, 트롯의 중심축은 확실히 바뀌었다. 김용빈이라는 이름 하나가 세 방송국을 동시에 움직이게 했고 수많은 대중을 감동하게 만들었다. 그는 이제 더 이상 신예가 아니다. 그는 역사를 쓰고 있는 현재 진행형의 전설이다.